초창기에는 어떻게 운동해도 잠자던 근육이 급속히 발달합니다. 알다시피 안타깝게도 영원한 성장이라는 건 없습니다. 인생의 여느 분야와 다름없이 근육 또한 초창기를 제외하면 변화기와 정체기를 겪는 계단식 성장을 합니다. 허나 헬창들의 운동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할 수 있다면 최대한 정체기를 줄이고 싶지 않을까요? 오늘은 빠른 근성장을 위해 가장 효율적이고 과학적인 운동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근성장의 세 가지 측면. 근육의 성장을 얘기하기에 앞서 우선 명확한 용어의 구분이 필요합니다. 근육이 발달한다는 건 크게 힘, 부피, 근지구력의 발달로 볼 수 있습니다. 각각의 발달 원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힘이 강해지는 원리는 근육 자체의 기계적인 수축력과 신경 자극의 강도라는 데 전문가들의 의견이 일치합니다. 최대한 무겁게 들수록 힘은 세집니다. 두 번째, 근지구력은 더 이상 못하겠다, 토할 것 같다는 느낌이 올 때까지 많은 횟수를 운동해야 발달합니다. 마지막, 우리가 통상적으로 근성장이라고 이야기하는 근육의 부피는 과연 어떻게 커지는 걸까요? 근육 부피 성장의 핵심 요소. 근력 운동에서는 근육에 가해지는 자극은 크게 네 가지로 나뉩니다. 무게, 횟수, 미세파열, 피로 물질. 과거에는 파열 후 회복하면서 부피가 커진다고만 생각했습니다. 허나 최근 연구 결과 미세 파열로는 근성장이 거의 없으며 젖산 등의 피로 물질도 근성장에 기여하는 정도가 낮다고 밝혀졌습니다. 둘 다 근육이 크는 과정에서 거치는 증상이라고 알려졌으며 그 자체가 근성장을 일으키는 주된 동력은 아니라고 합니다. 근육의 부피 성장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중량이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횟수가 중요합니다. 결국 중량과 횟수인데 문제는 중량을 칠수록 횟수가 줄어든다는 거죠. 그러므로 횟수를 과도하게 줄이지 않을 정도로 가능한 무겁게 중량을 쳐야 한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근성장 목적별 적정 횟수. 운동마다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대략적인 방법을 횟수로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힘을 기르겠다면 사에서 오 회로 지칠 수 있는 무게로 짧고 굵게 운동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두 번째, 부피를 키우기 위해서는 육에서 십이 회 정도로 한계에 부딪히는 중량이 가장 이상적인 횟수입니다. 세 번째, 근지구력을 키우는 게 목표라면 십이 회 이상 반복할 수 있는 무게로 운동하시는 게 좋습니다. 허나 운동 좀 했다는 현명한 헬창들은 벌써 느낌이 오실 겁니다. 당장 근육의 부피만 키우겠다고 운동해도 힘이 강해져야 추후에 더 높은 중량을 칠 수 있습니다. 힘에만 몰빵하겠다고 하더라도 부피가 큰 근육일수록 근력의 발달 가능성 또한 커집니다. 반드시 힘을 기르는 운동과 근부피를 위한 운동이 병행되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성장도 중요하지만 부상을 당하지 않고 꾸준히 운동하는 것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므로 중량과 횟수를 꼭 본인의 몸과 수준, 목적에 맞게 잘 조절하시면서 운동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더 빠른 근성장을 위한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이미 미쳐 있었지만 알면 알수록 점점 운동의 매력에 빠지고 있습니다. 노력을 알아주는 운동이 진심으로 너무 좋습니다. 운동만큼 노력이 정직하게 나타나는 분야도 없으니까요.
공부하면서 좋은 팁들이 있다면 또 잘 정리해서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만드는 영상이 여러분들의 헬창스러운 삶에 작은 도움이라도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운동 맛있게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운동 조지러 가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